제가 퇴근 시간을 몰라서
진우님 bind.
저게 대기요.
늦어도 9시?
확인 확인.
진우님 bind.
어, 뭐야.
전문가는 괜찮아요.
아부부.
예, 찍는 거 조심.
하면 되겠다.
찍는 거 조심.
Bind 걸어 들어갔어요.
네, 냉.
간다. 이야. 야.
풀렸다.
와우, 렉.
와, 의지 쉣!
렉 봐.
눌러버렸다.
뭐야?
어.
어, 뭐야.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laughs>
뭐.
나 화면 멈춰있는데 끝났어.
아, 저 원기 그 캔슬하고 막 하니까 렉이 저도 걸려가지고.
그 배고프신 분이 드셨대요, 그거.
나 왜 데카 하나 날아가냐?
배고픈 캐릭터 하나 있거든, 저기.
아, 살아남은 데카.
나 아직 프레이 켜졌음.
살아남은 데카. 만족해.
노피.
2패 대가가 있는 사람 없지.
으아, 피어.
보통 저 데카는 렉의 수치를 따진다.
아, 저 렉 걸렸었는데 왜 저는 안 죽었죠? 뭐지?
나 무적기 썼는데.
진짜 사기캐네 저거.
오호. 아까 버프 필수,
너프해. <laughs>
아,
버프 필수, 버프 필수.
기어다니지 마라. 숨지 마라, 아크.
어허, 아, 저 무적기 안 썼어, 참고로. 저 무적기 두 개
정정당당하게 싸워라.
공반.
있습니다.
님들도 동시에 나와요, 두 개.
냉. 확인.
아니, 진짜 아크 사기캐인데 이거 내가 볼 때.
아, 아이, 이 정도는 쉽지.
아크의 기본 소양 좋은 검스펙.
어, 어, 냉.
오른쪽에서 왼쪽 감자 같이 떨어져요. 아마
간다. 이야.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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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사선도 같이 올 가능성 존내 높을 거임.
곧 와요. 사선도 와요.
어, 아파.
눈깔 찌를 가능성 존나 많음.
조심, 조심, 조심.
조심하세요. 눈깔 찔러요, 내가 볼 때.
권능 왼쪽.
아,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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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어, 제발 살려, 제발 살려.
살아라.
에테리얼 폼!
아, 날아갔어.
죽었어.
하하, 에테폼.
아,
<laughs> 아, 뭐
하하, 뭐하누.
죽었어.
하는, 크크.
아, 뭐하누.
아, 죽었다.
저 2분 할게요.
아, 네.
넘겨주신대요, 2패.
아, 2분 약해요.
야, 역시 아크야.
맞아.
오호.
역시 호아.
근데 사람
오호, 오호.
<laughs>
듣는다. 원기 형님 들어요.
<laughs> 방금 아니 친구 진짜 개 시끄러운데 저기? 바이프였으면 살았다 인정이래.
아, 저 이상한 얘기를 하고 있네.
아, 아.
바이퍼였으면 살았다 인정, 슈점 딱 이런데. 이거 가만히 있으면 감자 맞아요. 근데 하지만 조심.
나 의지 없었어.
<laughs> 하지만 조심.
오, 나 누나 안 보여, 누나 안 보여.
안 보여요. 아이고.
이 떠졌다.
오른쪽에 있어요. 괜찮아요.
아이고, 진우님 데카 조심조심. 진우님 재밌는 사실, 진우님 현재 마이크 꺼져 있음.
공양미 300설 주고 눈을 얻었.
오호.
<laughs>
아, 오케이.
곧 권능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가라, 비둘기! 빌러.
이거 극딜 할게요.
자, 3분은 이제 시작합니다.
3분 이제
아,
마이크 왜 꺼져 있지?
시작합니다.
부럽다. 나 왜 1분 남았지?
왜 꺼져 있지?
어이? 저 직업,
아,
에이.
저 직업?
나, 아, 라면 먹고 와도 되겠다.
응? 딜 얹을게요.
냉.
오른쪽에서 왼쪽.
딜 해버려.
아, 파괴 터졌네. 조심해요.
자선.
감자까지.
조심, 조심. 냉.
아이고, 미친.
어, 씨발.
아니, 아, 진짜.
어이구.
녹색까지 와요.
이거 왜, 아.
에반디.
극딜이랑 같이 안 도는 파괴가 있.
엄마가
호. 저
엄마가 극딜 박았는데?
아, 궁금해서 물어본 거예요. 물어본 거.
으, 제발 살려줘.
저 15초 뒤에 극딜 가능.
아, 뭐야.
15초 뒤에 극딜 가능.
안 보였어.
맞다.
겹쳐서. 오, 스킵 해주시나?
뭐 제가 한번 깎아보겠습니다.
5초 뒤 권능.
오, 음.
예, 저는 아직 그거 있어가지고, 제네 무적도 있으니까 극딜 할 수 있습니다.
아! 아, 이건 진짜 사고인데?
아, 제가 해보겠습니다.
보여주나? 보여주나?
예.
오른쪽.
오른쪽 가자. 우리 오른쪽으로 뛰자.
오른쪽이요.
역시 형이야. 우리를 구해주러 왔구나.
아니, 나도 붙잡혔어.
아직 군짐 안 터졌습니다.
<laughs>
들어가자!
보여주나? 보여주나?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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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와!
우와,
아!
아, 쉴드
아.
필드 엔딩.
까비. 아, 까비, 까비, 까비.
인가요?
아직 리레가 안 끝났는데. 됐어. 좋아, 좋아, 좋아.
오, 나이스, 나이스.
저희 정보 재미사실 슬로우 없음.
응.
괜춘, 괜춘.
다들 화이팅.
이렇게
발밑딜 하면 되지 뭐.
오른쪽으로 튀어. 오른쪽으로 튀어.
<laughs> 강하게 잘하는 거죠.
<clears throat> 사선만 피하고 들어갈게요.
오늘
일단 fountain 먼저 드세요.
엥.
Fountain 드세요.
슬로우의 소중함을 알게 됐다.
해주가 뽑으면 되지.
지금 50, 30초, 쿨 50초, 쿨 30초.
이야. 오.
이거 아프겠다.
뭐야, 아니, 아프잖아, 이건.
오. 아,
검마가 너무 빨라요, 선생님. <laughs>
아, 너무 힘들어.
잠깐만, 왜 이렇게.
검마 존나 빨라. <laughs>
아, 이거 레루요님이 backstep 박아주면 되는 거 아니야?
왜 이래 빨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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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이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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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라.
야, 이거 맞아요?
<laughs> 아니, 개빠잖아.
아이고, 뭐야.
사선.
님들 이거 다 같이 빼면은 이제 호드닥 하고 날아오거든요.
뽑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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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로우 뽑음.
오, 쉣, 쉣.
오, 나이스. 오, 맞네.
어, 쉣.
진짜 슬로우다. 어어어.
믿고 있었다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 형님
아픈 건데 나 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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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살려주십시오. 하면서 들어갑니다.
미쳤네, 쟤.
이게 바로 슬로우 격수?
생각해보니까 바인님 없으니까 이거 깔아도
무조건은
무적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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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적기.
되겠다.
여기 있으면 되잖아. 여기 있으면 되잖아.
어, 이거 왜 무적기 안 써지냐? 어이구.
재밌는 사실 극딜 곧 도움.
아, 못 껴다녔다.
망했다.
저 일단 프레이 킬게요, 이제.
사선 보고.
아이고, 아이고. 큰일 났다.
사선 왔음. 사선 보고.
맞은 것 같은데.
위에 발판 쓰면 돼요.
아, 위에 옆에 왼쪽을 봐줄 그게 없네.
사선 끝나고 웨퍼 킬게요.
내 캐릭터 어디 갔어?
똥꼬쇼 했다.
아, 데카 수치인데 이거?
레루님 잘하신다.
오늘 쭈연님 데카오 볼 수 있을 것 같아.
오.
아, 이거 이러면 안 돼.
오호.
이러면 실수해요. 이거 암살하는 거야, 이거.
레루요.
암살시도야, 암살시도.
레루요.
저
어이 저씨 슬로우나 걸어.
지금 심신미약 상태입니다.
아, 지금 5분간 슬로우 예정. 5분간 슬로우 강제 예정.
왼쪽에 발판, 큰 발판 없어요.
오, 슬로우 좋아. 헛바인 없어도 되겠는데요?
랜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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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랜덤.
<laughs> 그 발언, 그 발언, 그 발언.
아니 그럼 진짜 삐쳐 나가요.
아, 어허.
아이씨, 진짜. 윗권능.
위에 발판 쓴대요.
믿겠네.
때리지 마요, 때리지 마요, 때리지 마요, 때리지 마요, 때리지 마요, 때리지 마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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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Don't touch, don't touch.
쭈연님 인정.
아무도 안 때리네.
쭈연님 인정.
아니, 이거 치워야겠다. 안 보인다, 내 캐릭터.
냐?
조심, 강래.
나는 우리 힐을 믿어.
야.
내가 맞아 죽게 생겼는데 오케이?
아, 위에 발판 쓰면 돼요.
영.
오른쪽에 있고.
아야!
Fountain 드세요. 저 힐 안 해요.
좋아, 좋아, 좋아. 어머, 어머.
힐 못해서 그래. <laughs> 힐 못해 거기.
해야 되나?
저 곧
아이고,
20초 뒤에 극딜이에요.
네?
네.
네?
아이고.
네?
아, 제가.
네?
<laughs> 어머, 어머, 어머.
엄.
어, 이상한데?
아, 나 당황해서 제가 깎였는데?
저는 제니부스 극딜 하겠습니다.
아, 나 오늘 왜 이래.
아, <laughs> 씨.
나홀로 극딜.
아유, 진짜.
를 올려주고. 아이고.
아이고.
맞춰주고.
아프겠다.
아이고.
Fountain 드세요.
냉. 아이고, 쟤네 묻었어.
어, 내 캐릭터 어딨어?
내가 라인 잡을 거야.
아, 진짜.
미들.
미들.
미들,
피들?
피들스틱.
아프겠다, 아프겠다, 아프겠다. 내가 아프네.
어흠.
보통은 제가 몸이 제일 약하거든요.
함께.
조심, 조심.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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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아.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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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거기서 죽으라고 하시면 선생님 어그로가 안 빠져요.
저희 빼야 되지 않을까요? 저희 사선 반대 빼죠.
네, 아, 아,
아이쿠, 아프겠다.
냉.
살려줘.
어, 우와.
땡!
<laughs> 아, 일로 와.
마지막 유산.
일로 와.
아이고. 먹어, 일단.
아! 슬로우 풀림, 슬로우 사라짐. <laughs>
에, 오히려 좋아. 다 왼쪽에 있기 때문에.
오히려 좋아.
빨리 나오네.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Nice, nice, nice. 들어갑시다.
으, 으, 아이고.
어이구.
<laughs> 아,
사선.
사선 조심, 사선 조심.
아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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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맞아, 잘 맞아.
권능 25초 전.
오!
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내가 죽었네.
맞고 죽었.
뭐다.
무적.
아,
너무 들어왔다, 야.
너무 많이 들어왔다.
아, 그래도 이 정도면 나쁘지 않게 맞춘 듯. 저는 극딜 도움. 이거 그냥 바로 극딜 박아도 돼요. 권능 박아지고 사선도 봐서.
개추. 존나 빠름, 존나 빠름, 존나 빠름.
뭐야, 어그로 누구야? 어그로 왜?
오.
아야.
아, 또 실패. 뽑기 실패. 뽑기 실패. 아, 이거 피할.
이거 감자 조심해야 돼요.
아, 우와, 씨.
아, 몰라. 항조로 때려.
우악! 엎드리고.
당기고.
엎드리고, 그렇지.
아이고, 저 세상.
저 3명 데카웃해서 리방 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그래서 엎드리고. 아하. 나쁘지 않죠?
저도 상관없어요.
아, 근데 나가는 길에 데카 타고 싶지 않은데?
그래, 나가죠.
나가게, 나가게 해줘.
리방.
냉. 나갈까요? 나가도 돼요.
런.
나가겠습니다.
아, 맞았네.
바로 런.
와.